네, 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지금 G80 차량은 이제 거의 시공이 마무리가 됐고, 프리미엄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완성을 해놨고요. 유리 쪽에는 발수 코팅을 제가 서비스로 좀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유리 쪽에, 그다음에 도장면 쪽에 다 시공이 됐고, 내일 아침에 가죽 보호 코팅을 시공하고 하루 정도 보관한 다음에 토요일날 출고하는 걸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지금 시공한 거는 이제 하부 쪽에 이제 방음 작업하고 PPF 전조등 시공하고 틴팅 네포스 MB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광택 유리막 코팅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가죽 보호 코팅까지 진행할 거고, 쏘렌토가 오늘 왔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검수를 했는데 도장이 이제 수리돼서 와가지고 저랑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계속 이제 피드백을 해드리고 했었는데 결국에 인수 거부하고 저희 매장으로 이제 다시 탁송을 보내서 한 달 정도 있다가 지금 입고돼서 제가 검수를 했는데 차주님도 같이 뭐 꼼꼼하게 봤는데 완전히 깨끗하게 잘 왔어요. 그래서 내일 작업을 할 거고, 밖에 지금 레이 차량이 지금 틴팅 작업을 완성을 했는데 그 차는 내일 아침에 휠하우스 방음하고 유리막 코팅하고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 시공할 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